왜 찍으시는 거예요?
지금 많이 내려가지고 한 중간 네, 그 정도.
예, 그 시구 재밌게 정말 재밌게 잘 했고요. 뭐 시구자로 선정이 됐을 때는 정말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 정말 뭐 나름 잘한 것 같고 좀 뜻깊은 시간이었어요. 그래서 제 평생 저희 두 부부의 평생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시즌이 지금 이제 좀 남았는데 이제 키움 히어로즈 선수들 부상 없이 올 시즌 끝까지 잘 마무리 지었으면 좋겠습니다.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!